음식을 하던 시절의 이야기입니다. 시집간 지 얼마 안 된 한 새댁이 하루는 밥을 짓다 말고 부엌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남편이 그 광경을 보고 무슨 일이 있느냐고 묻자 밥을 태웠다고 했습니다. 그 말을 듣더니 내가 좀 바빠서 물을 조금밖에 길어 오지 못했더니 물이 부족해서 밥이 탔다며 자기 잘못이라고 위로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아내는 울음을 그치기는커녕 더 눈물을 쏟았습니다. 부엌 앞을 지나가던 시아버지가 그 광경을 보더니 이유를 물었습니다. 전후 사정을 들은 시아버지는 내가 장작을 잘게 패지 못해서 화력이 너무 세서 밥이 탔다며 아들과 며느리를 위로했습니다. 그때 이 작은 소동을 본 시어머니가 오더니 이렇게 감싸주었습니다. 내가 밥 타는 냄새를 못 맡아서 내려놓을 때를 알려주지 못했으니 내 잘못이라고 했답니다. 이런 가정에 무슨 갈등이 있고 다툼이 있겠습니까? 잠언 십오 장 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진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가정을 이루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물질이 아니라 사랑과 신뢰와 서로에 대한 배려와 믿음이라는 말씀입니다. 가정의 행복은 조금 부족한 것이 있더라도 서로 사랑하고 배려해야만 이룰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은 어떤 모습을 하고 있습니까? 거저 먹고 살기 바쁘다는 이유로 껍데기뿐인 그런 가정을 꾸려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명절이 되면 정신적 또는 육체적인 스트레스로 두통, 피로, 우울, 소화불량 등등의 증상을 겪는다고 합니다. 전에는 이런 증상들이 주부들에게 많이 나타났지만 요즘은 남편, 미취업자, 미혼자, 시어머니 등 그 범위가 점점 확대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배려하지 못하면 해묵은 감정까지 폭발할 수도 있습니다. 사람 사이에 다툼이나 갈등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다툼과 갈등의 원인은 대부분 상대방이 아니라 내 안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다툼이나 갈등이 아니라 화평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화목하지, 하게, 화목하지 못하게 만드는 요인은 무엇일까요? 경제적인 부족함이나 연약함의 문제 때문일까요? 아니면 가정의 윤리나 구성원들의 인격적인 문제 때문일까요?
사람 사이의 화목을 깨뜨리는 가장 큰 요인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아무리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여도 천하보다 더 귀한 존재들입니다. 따라서 사랑과 거룩함과 의와 진리 가운데 살아야만 합니다. 내가 하나님께 존귀한 존재인 만큼 다른 사람도 역시 나와 동일하게 존귀한 사람이기에 서로 존중해야 합니다. 싸우고 다투고 미워하고 등들리고 원수 짓고 죽이는 것은 하나님의 형상이 아니라 마귀의 형상입니다. 세상에는 화평을 깨뜨리고 원수 만들고 상처 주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죄악이 하나님의 형상을 깨뜨려 버렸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갈라놓았을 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깨지고 말았습니다. 화목이 깨어지고 불화와 갈등과 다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과의 단절은 필연적으로 모든 관계들을 깨뜨리고 맙니다. 그런데 우리의 화평이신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막힌 담을 허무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리라. 예수님께서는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위해 물과 피 한 방울까지 남김없이 쏟으셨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죄인들을 위해 화목제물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계신 곳에는 분열과 다툼이 사라지고 일치와 화해가 찾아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과 화평의 복음을 전하는 곳곳에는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고 원수되었던 자들이 형제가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원수까지도 형제가 됩니다. 내가 깨어지지 아니하면 가까운 사람들을 아프게 할 수 있습니다. 기독교는 삶 자체가 변화, 삶 자체를 변화시키는 종교입니다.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이 태어난 사람, 태어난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뿐만 아니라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화평을 이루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함으로 서로 화목을 이루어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우리는 서로 화목해야 할까요? 화목은 우리에게 주신 직분이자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리라. 누가 하나님의 아들일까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야만 합니다. 비록 원수라 할지라도 서로 용서하고 화평하게, 화평하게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천국 백성인 성도들은 이 세상의 다툼의 자리가 아니라 화목의 다리, 구원의 다리를 놓는 사람들입니다. 요즘 우리 사회는 갈등과 다툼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가정 안에서도조차 서로 다른 생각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서로 생각이 다르다는 이유로 마음을 닫고 등을 돌리고 원수처럼 살아갑니다. 하지만 미워할 사람 다 미워하고 싫어할 사람 다 싫어하는 것은 화평을 이루는 사람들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이 세상에 화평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화평을 만들어갈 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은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로부터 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화목 제물이 되셨듯이 우리도 세상에 나아가 내가 있는 자리를 화목하게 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입을 다물고 있으면 세상은 하나님과 절대로 화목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과 화복의 복음을 전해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지상사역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화목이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사역은 유대인과 이방인, 곧 사람과 사람 사이의 화목이었습니다. 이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 갈등과 다툼의 조종자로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차갑게 식어버린, 식어버린 이 세상을 여러분들이 착한 행실로 녹여갈 수 있는 그리스도의 사람들로 살아가십시오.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다툼이 있는 곳에 화평을 심는 그리스도의 사신들, 사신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서로 화목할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는 사랑 안에서 귀히 여겨야만 합니다. 본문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역사로 말미암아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 여기며 너희끼리 화목하라. 사랑 안에서 가장 귀히라, 귀히 여기라는 말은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을 향해 보이신 그 사랑으로 영적 지도자들을 존중하라는 권면입니다. 아울러 모든 성도들은 서로 화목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이나 주님의 제자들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알 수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인 아브라함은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습니다. 위대한 왕 다윗은 밧세바를 범한 것으로 그것으로도 모자라 우리아를 죽음의 자리로 내몰았습니다. 베드로는 주님의 면전에서 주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단점과 약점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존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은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들 안에서 온전하여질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보이신 사랑에 근거하여 우리에게도 서로 사랑하라, 서로 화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믿음으로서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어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야말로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입술에서는 언제나 사랑과 축복의 말이 흘러나와야만 합니다. 그 이유는 결국 그것이 나를 사랑하고 나를 축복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우리는 할 수 있거든 모든 사람으로 더불어 화목해야만 합니다. 주님께서는 서로 누가 크냐는 문제로 논쟁하는 제자들에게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섬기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눈에는 존귀한 성도나 천한 성도가 따로 없습니다. 유명해지기를 원하고 뭇사람 위에 높게 서기를 원한다면 허리를 굽히고 이웃을 섬기고 진실하게 대하십시오. 주님께서 영원히 없어지지 아니할 영예를 주실 것입니다. 아울러 주님께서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구 장 오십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소금이 자기 자신을 녹여서 짠맛을 내듯이 자신이 조금 손해보고 양보함으로 화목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오늘날 많은 성도들이 주님을, 주님의 가르침을 외면한 채 화목하기를 거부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마땅히 화목하기를 도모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의의 열매를 거두고 상급을 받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당장은 자기 주장을, 자기 주장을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승리하는 것처럼 보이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농사의 원리처럼 화평을 심어야만 의의 열매를 거둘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평을 추구하는 곳에 진정한 축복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귀히 여기고 화평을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어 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허물을 책망하되 오래 참아야만 합니다. 본문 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형제들아 너희를 권면하노니 게으른 자들을 권계하며 마음이 약한 자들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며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라. 게으른 자는 본래 군사용으로 대열을 이탈한 병사를 가리킵니다. 따라서 반드시 지켜야 할 바를 지키지 않고 질서 없이 살아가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권계한다는 말은 일반적으로 허물이나 잘못에 대해 책망하고 견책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화목과 질서를 허무는 행위를 한 형제에 대해서는 책망을 하되 오래 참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흔히 사랑과 용서는 덮어주고 감싸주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성도들이 최우선적으로 실천해야 할 덕목은 서로 사랑하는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랑은 모든 성도들에게 주어진 최고의 계명이자 최고의 사명이기도 합니다. 아울러 사랑해야 하는 이유는 사랑이 허다한 죄를 덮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이웃의 죄를 용서하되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끊임없이 용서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완전하게 용서하는 법을 배워야만 합니다. 세 번이나 아니면 일곱 번은 부족한 불완전한 용서입니다. 용서했다고 말하면서도 마음속에 담고 사는 것은 완전한 용서가 아닙니다. 온 하늘을 뒤덮고 있던 구름이 사라지고 나면 푸른 하늘이 드러나듯이, 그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와 허물을 깨끗하게 도말하셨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용서함을 받았기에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원수까지 용서하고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원수를 거꾸로 때려라, 원수를 복수하라고 말씀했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기 쉬웠, 쉬웠을 테지만 사랑하고 기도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원수를 갚으면 통쾌할는지 모르지만 원수를 갚는 그 순간 내 마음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 차는 것이 아니라 사단의 증오와 사단의 미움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물론 참된 길을 가르쳐주고 상한 마음을 위로하는 일이 급선무입니다. 하지만 사랑하고 용서하되 허물을 지적하고 책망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자식을 징계하는 것처럼 권계하되 오래 참는 것, 그것이 바로 사랑의 원리입니다. 화목이 깨지는 이유를 보면 오래 참지 못하고 성급하게 화를 내기 때문입니다. 이제 내일이면 많은 가족들을 만나게 될 터인데 그때 여러분 결코 성급하게 화를 내지 마십시오. 자신의 허물에 대한 충고나 견책을 주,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을 때 화를 내고 그때 책망하면 폭발하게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래 참아주고 기다려야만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겸손과 오래, 어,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라. 우리에게 서로를 향한 오래 참음이 없다면 우리 가정도 교회도 더 이상 존립할 수 없습니다. 교회와 성도들은 거룩하기는 하지만 결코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실수가 잦고 허물도 크며 잘못하는 일도 많습니다.
따라서 괘씸하게 여기는 마음이 아니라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오래 참아야만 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오래 참고 사랑하기 때문에 미움 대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누군가 나를 끝까지 믿고 기다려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진정한 사랑과 용서는 어떤 상황에서도 오래 참고 기다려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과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으로 구원에 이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오래 참는 사랑을 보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판단이나 정죄를 중단하고 오래 참고 기다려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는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대해야만 합니다. 본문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가 누가 누구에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 말게 하고 서로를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항상 선을 추구하며 선으로 대하라는 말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상처를 받거나 해를 당하면 보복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악을 악으로 갚으면 더욱 큰 악을 생산하는 참혹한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따라서 주님께서는 악으로 악을 갚는 보복 행위를 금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로부터 삼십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라. 어떤 형편이나 어떤 경우에든지 직접 복수하지 말고 고통과 모욕을 참고 기다리라는 교훈입니다. 사실상 예수님의 이 가르침은 우리에게 너무 힘든 요구입니다. 나에게 화해를 가한 자를 용서하는 것만라도 너무 벅찬 일인데, 그런데 그를 사랑하고 그를 용서하러 간다면 어쩌면 그것은 불가능한 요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주님의 말씀에 응답해야 하는 이유는 그것이 선으로 악을 이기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나에게 죄를 범한 자들을 대할 때마다 미움과 분노가 아니라 사랑과 용서와 오래 참음으로 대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잠언 이십오 장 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원수가 곤경에 처했을 때 그것을 기뻐하지 말고 오히려 사랑으로 돌봐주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소자에게 떠준 냉수 한 그릇도 기억하시고 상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물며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자에게서라야 말해서 무엇하겠습니까? 악에 대해 승리하는 길은 같은 모습으로 폭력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한없는 사랑과 자비를 베푸는 길입니다. 악을 이기려면 단순히 악을 행하지 않는 것만 가지고서는 부족합니다. 적극적으로 선을 행해야만 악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나에 대한 악행이나 모욕에 대해 용서와 사랑으로 대할 때 진정으로 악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욕을 받으시되 대신 욕하지 않으셨고, 고난을 받으시되 위협하지 않으셨고 침묵으로 일관하셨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모범이요 우리가 따라야 할 신앙의 표준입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을 배척하고 십자가에 매다는 자들을 용서하셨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심으로 진정한 승리자가 되셨습니다. 우리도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서 십자가의 길을 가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야만 합니다. 찬양 대 찬양 중에 예수의 예, 자, 예수로 살아가자고 예수가 예수로 살아가자고 찬양하셨죠. 예수님의 모습이 과연 나에게 나타나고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과연 나에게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된 삶을 과연 살아가고 있는가? 로마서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하나님의 자녀들인 성도들은 어떤 경우에도 악에게 정복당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의 복수입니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의 모욕이나 악한 행위에 대해 오히려 용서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주님의 삶을 본받아 선으로 악을 이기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화평하게 하는 자, 곧 평화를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이 세상 어디를 가든지 사랑과 기쁨과 화평의 복음을 전해야만 합니다. 화목하게 하는 책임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와 화목하게 하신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입니다. 사람은 혼자 사는 존재가 아니라 더불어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따라서 상처 입은 자를 치유하고 슬픈 자를 위로하며 우는 자와 같이 울고 즐거워하는 자들과 같이 함께 즐거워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내가 아파할 때 같이 아파할 수 있고 내가 슬퍼할 때 같이 울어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행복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우는 도리를 잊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서로 이해하려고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너그럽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제자인 우리에게는 세상과 구별되는 성품과 삶의 방식이 따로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화평과 거룩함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사냥꾼이 사냥감을 향하여서 열심히 추적하는 것처럼 성도들은 화평과 거룩함을 추구해야만 합니다. 화평과 거룩함을 추구하지 않으면 주를 볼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화평을 이루되 심지어 대적하는 사람들과도 화목해야만 합니다. 우리 곁에는 가장 가까이에 있는 가족들을 비롯해서 수많은 이웃들이 있습니다. 먼저 이번 추석에는 내 주변에 가장 가까이 있는 그분들과 화목하십시오. 이제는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서로 사랑하고 서로 화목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